사도신경함으로 우리의 신앙을 먼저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 우리 찬양하겠습니다.
성령 충만, 성령 충만, 성령 충만으로 말씀 보고 기도하는 나는 하나님 자녀. 환난과 핍박이 와도 믿음으로 이기고 온 마음과 정성을 다해서 주님을 사랑해요. 할렐루야 찬송할 때 내게 승리 주시고 성령 충만으로 우리 하나님 그 뜻을 이루어가요. 성령 충만, 성령 충만, 성령 충만으로 예배하고 전도하는 우리 주님의 용사. 사탄의 시험이 와도 말씀으로 이기고 온 마음과 정성을 다해서 이웃을 사랑해요. 할렐루야 찬송할 때 내게 승리 주시고 성령 충만으로 우리 하나님 나라를 넓혀가지요. 할렐루야 찬송할 때 내게 승리 주시고 성령 충만으로 우리 하나님 나라를 넓혀가지요.
김경희 부장님께서 예배를 위해 대표로 기도하시겠습니다. 함께 기도합니다.
안녕하세요. 문화촌제일교회 유치부, 유초등부 친구들 그동안 잘 지내고 계셨죠? 자, 오늘도 동영상으로 예배를 드리게 되었어요. 이 시간은 기도 시간이니까 두 손 모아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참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희가 동영상으로 예배를 드리게 되었습니다. 비록 각자 있는 자리는 달라도 아버지 하나님께 정성스러운 마음으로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저희의 이 예배를 기뻐 받아주시옵소서. 그리고 어서 빨리 코로나19가 잠잠해져서 저희가 교회에 나가서 정말 찬양과 기쁨으로 예배를 드릴 수 있는 날이 오게 해주시옵소서. 온 세계가 코로나19 때문에 공포에 떨고 있지만 아버지 하나님께서 저희를 잘 지켜주시리라 믿습니다. 그래서 머지않아 교회에 가서 예배드릴 수 있는 날이 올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오늘도 전도사님께서 귀한 말씀 준비하셨습니다. 비록 동영상이지만 정성스럽게 준비하신 말씀 또 우리도 귀 기울여서 잘 들을 수 있도록 도와주셨고 또 한 주간 그 말씀에 힘입어서 열심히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루빨리 코로나19가 해결돼서 학교도 가고 어린이집도 갈 수 있고 교회도 갈 수 있도록 해주시옵소서. 각자의 자리에서 최선을 다해서 기도하고 열심히 살아서 저희가 건강한 모습으로 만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 올렸습니다. 아멘.
오늘 말씀은 창세기 32장 26절에서 32절 말씀까지 살펴보겠습니다. 함께 한 목소리로 같이 읽습니다. 그 사람이 말했습니다. 동이 텄으니 나를 보내주어라. 야곱이 대답했습니다. 저를 축복하지 않으시면 못 갑니다. 그 사람이 물었습니다. 네 이름이 무엇이냐? 그가 대답했습니다. 야곱입니다. 그 사람이 말했습니다. 이제 네 이름은 더 이상 야곱이 아니라 이스라엘이다. 네가 하나님과 겨루고 사람들과 겨루었기 때문이다. 야곱이 말했습니다. 주의 이름을 말씀해 주십시오. 그가 대답했습니다. 어찌 내 이름을 묻느냐? 그가 거기에서 야곱을 축복했습니다. 야곱이 그곳을 브니엘이라 부르고는 말했습니다. 내가 하나님을 대면해서 보았는데도 내 생명이 보존됐구나. 야곱이 브니엘을 떠날 때 해가 떴습니다. 그는 엉덩이뼈가 어긋나서 절뚝거렸습니다. 그 사람이 엉덩이뼈에 힘줄을 쳤기 때문에 오늘날까지 이스라엘 자손들은 엉덩이뼈에 붙은 힘줄을 먹지 않습니다. 아멘.
우리가 새로운 내용을 배우기 전에 배웠던 것을 먼저 복습하는 것은 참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그렇게 하면 성경이 하나의 큰 이야기로서 서로 딱 들어맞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할 수 있기 때문이지요. 하나님은 이 세상 모든 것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창조하셨어요. 그 후 이 세상 모든 사람들이 죄로 물든 세상을 멸망시키기 위해 홍수를 보냈지만 노아와 그의 가족 그리고 동물들을 구원해 주셨지요. 노아의 가족은 자손을 많이 낳았고 이 땅에는 다시 사람들이 가득 차게 되었어요. 하나님은 사람들에게 온 땅에 퍼져나가라고 하셨지만 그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았지요. 하나님이 언어를 뒤섞어 버리자 사람들은 뿔뿔이 흩어졌어요. 그리고 서로 말을 알아들을 수 있는 사람끼리만 모여 살게 되었지요. 그러고 난 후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통해 온 세상에 복을 주겠다고 약속하셨어요. 아브라함은 이삭의 아버지이고 이삭은 야곱의 아버지예요. 하나님은 이삭과 야곱에게도 신실하게 약속을 지킬 것이라고 말씀하셨고 그들의 후손 대대로 그러실 것이라고 약속하셨어요. 지난주에 우리는 야곱이 에서의 복을 가로챈 이야기를 배웠어요. 야곱이 죄를 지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여전히 약속을 저버리지 않으셨어요. 그리고 훗날 예수님을 야곱의 자손으로 보내주셨답니다. 오늘 말씀도 인형극을 통해 내용을 먼저 살펴봅시다. 형의 복을 빼앗고 에서를 피해 외삼촌 집으로 도망친 지 20년이 지난 어느 날 하나님께서는 야곱에게 고향으로 돌아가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동안 늘어난 재산과 가족들을 챙겨 길을 떠나는 야곱은 여전히 형이 화가 나 있을까봐 두려웠답니다. 그래서 사람을 먼저 보내 형의 기분을 살펴보기로 했지요. 너는 먼저 형 에서에게 가서 내가 지금 가족들을 데리고 고향으로 가고 있다고 알려주어라. 네, 알겠습니다. 다녀오겠습니다. 주인님, 다녀왔습니다. 그런데 주인님의 형이 400명을 데리고 주인님을 만나러 오고 있습니다. 그래? 이 일을 어쩌면 좋단 말이냐. 분명 형 에서는 나와 나의 가족을 모조리 죽여버리려고 할 거야. 야곱은 너무나 두려웠어요. 그의 자손이 하늘의 별과 같이 많아지게 될 것이라고 약속하셨는데 에서가 와서 모두 죽이면 그 약속은 어떻게 이루어질 수 있을까요? 그래서 야곱은 계획을 세워 가족을 두 무리로 나누었어요. 만약 형이 한쪽 무리를 공격하면 나머지 무리라도 도망치키기 위해서였지요. 그리고 하나님께 기도했어요.
하나님, 제발 저를 형 에서로부터 구해주세요. 형이 나와 내 가족들을 칠까 너무 두렵습니다. 하나님께서 내게 바다의 모래와 같이 셀 수 없이 내 씨가 번성하게 될 것이라고 약속해 주셨잖아요. 하나님, 제발 형으로부터 저를 구해주세요. 하나님, 구해주세요. 야곱은 많은 동물들과 선물을 준비해서 형에게 선물로 보냈어요. 선물을 보면 형의 마음이 풀릴지도 모른다고 생각을 했지요. 여보, 이게 지금 무슨 일이에요? 저 너무 걱정이 돼요. 라헬, 당신은 레아 언니랑 그리고 아이들을 챙겨서 먼저 나보다 강을 먼저 건너가요. 나도 곧 뒤따라가겠소. 괜찮은 거죠? 저 너무 걱정이 된단 말이에요. 걱정하지 말고 애들을 먼저 챙겨서 그렇게 내 말대로 하도록 하시오. 네, 알겠어요. 그렇게 할게요. 조심히 오세요. 야곱은 강 건너편으로 가족을 먼저 보내고 홀로 뒤에 남았어요. 그날 밤 하나님이 야곱에게 나타났어요. 야곱은 하나님과 밤새도록 씨름을 했지요. 나를 보내다오. 날이 새려고 하는구나. 안 됩니다. 저에게 복을 주시지 않으면 보내드릴 수가 없습니다. 네 이름이 무엇이냐? 제 이름은 야곱입니다. 이제부터 야곱이라 부르지 말고 이스라엘이라 부를 것이다. 이는 네가 하나님과 및 사람들과 겨루어 이겼기 때문이니라. 당신의 이름은 무엇입니까? 네가 어찌 내 이름을 알려고 하느냐? 동이 텄고 야곱은 다친 엉덩이 때문에 다리를 절었어요. 멀리서 에서가 400명을 거느리고 자기를 만나러 오고 있었어요. 형, 제가 잘못했습니다. 용서해 주세요. 제 저를 받아주세요. 정말 죽을 죄를 지었어요. 형, 정말 잘못했어요. 야곱아, 내 동생 야곱이 맞느냐? 네, 형, 제가 야곱입니다. 그런데 이 많은 가축과 선물은 무엇이냐? 이 모든 것은 나도 있을 만큼 있으니 필요 없단다. 내가 이렇게 찾아온 것만으로도 나는 정말 기쁘단다. 아니에요, 형. 제가 너무 많은 잘못을 했습니다. 이 모든 것을 받아주세요. 그리고 형, 저를 용서해 주셔서 정말 감사해요. 형!
야곱과 그의 가족은 세겜으로 가서 땅을 샀어요. 그리고 그곳에서 정착해서 살았지요. 야곱은 하나님의 약속한 땅으로 돌아온 거예요. 걱정하고 있던 야곱에게 하나님께서 친히 찾아와 주셨어요. 그리고 야곱과 밤새 씨름을 했지요. 야곱이 힘이 세서가 아니라 야곱은 본인이 얼마나 부족하고 약한 사람인지를 너무나 잘 알았기 때문에 하나님을 더욱더 필사적으로 붙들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그 순간 복을 주지 않으면 안 되기 때문에 그걸 깨달은 야곱은 하나님을 붙잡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런 야곱에게 하나님께서는 복을 주셨고 그리고 이름을 바꾸어 주셨어요. 새 이름을 받은 야곱은 형에게 찾아갔고 형은 어떻게 했나요? 바로 야곱을 용서해주는 은혜를 베풀어 주었습니다. 만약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여러분 자손과 그 후손에게 복을 받게 될 것이다 라고 말하면 우리는 기분이 어떨까요? 네, 정말 좋겠지요. 하나님께서 나를 축복하시고 내 자손이 대대로 복을 받을 거라고 했으니 우리가 이보다 더 좋은 일이 뭐가 있을까요? 하나님은 하나님을 믿는 모든 사람들에게 다 똑같이 이렇게 약속을 하셨다는 거예요. 여러분은 하나님을 믿나요? 아멘. 믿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모두가 그러면 복을 유업으로 받은 사람들이에요. 우리는 이 복받음을 하나님 앞에 감사했으면 합니다. 그리고 한 주간도 신실하신 이 하나님을 붙들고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완벽한 계획을 막을 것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하나님의 계획이 우리에게 가장 좋다는 것을 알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가 순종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야곱의 이야기를 통해 하나님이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하시며 야곱을 지키실 것을 깨닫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이제는 주기도문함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